다크서클, 피곤한 인상 때문에 고민 많으셨던 분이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 제거만 하면 오히려 음영이 도드라져 보이고 수술을 했는데 환자들이 더 나이 들어 보인다, 더 피곤해 보인다 하는 이야기를 주변에서 안녕하세요. 에이비성형외과 손지한 원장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눈밑 지방 재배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다크서클, 피곤한 인상 때문에 고민 많으셨던 분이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 말 그대로 지방을 재배치하는 수술인데요. 눈 밑에 지방을 단순히 제거하는 게 아니고 눈 밑 구조를 재정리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눈 밑에는 안와지방이 앞으로 밀려 나오면서 불룩해지고 그 밑은 눈물고랑의 변형으로 함몰이 생기게 되면서 그늘지게 됩니다. 이 두 가지가 합쳐져 흔히 말하는 다크서클이 생기면서 피곤한 인상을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돌출된 지방을 이 함몰된 부위로 옮겨서 이 라인을 매끄럽게 만들어주는 게 눈밑 지방 재배치 수술입니다. 제거만 하는 경우에는 눈물고랑의 변형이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이 눈 밑에서 앞볼까지 이어지는 매끄러운 라인을 만들기 어렵습니다. 심한 지방 제거는 눈 밑 자체의 함몰을 일으키고 안와라는 한정된 공간에서 안구가 안쪽, 뒤쪽으로 떨어지게 해서 피곤해 보이고 나이보다 더 늙어 보이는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제거만 하면 오히려 음영이 도드라져 보이고 수술을 했는데 환자들이 더 나이 들어 보인다, 더 피곤해 보인다 하는 이야기를 주변에서 듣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재배치를 하면 눈 밑에 라인을 훨씬 매끄럽게 만들어주면서 밝고 부드러운 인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수술의 장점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눈 밑에서 앞볼까지 이어지는 매끄러운 라인을 만들어줌으로써 자연스러운 동안 효과를 만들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눈 안쪽을 통해서 절개를 하기 때문에 겉으로 흉이 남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는 단순 제거보다 결과가 조금 안정적이고 더 오래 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방을 과도하게 재배치하거나 균형이 맞지 않으면 울퉁불퉁하게 될 수 있고요. 원래 눈 밑 피부 탄력이 많이 떨어져 있어 잔주름이 많은 경우에는 수술 후에 잔주름이 좀 심해질 수 있습니다. 저희 흔히 말하는 눈 밑 다크서클은 눈 밑 지방이 볼록하게 나옴으로써 생기는 그림자, 잔주름, 그리고 이 색소 침착 세 가지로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눈밑이 볼록하게 나오고 그 밑으로 골이 패여 있어 다크서클이 심하게 보이는 분들은 이 두 가지 요소는 개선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에게 특히 수술 추천드립니다. 피부가 지나치게 늘어져 있고 탄력이 많이 떨어진 분들은 단독으로 지방 재배치를 하는 것보다는 이제 피부 절제술을 동반한 하안검 성형술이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또 심한 알레르기성 결막염이나 안과적 질환이 있는 분들은 수술을 좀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합니다.
저희가 수술을 할 때 굉장히 피가 적게 나는 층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큰 멍이나 붓기는 잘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 일주일 정도면 웬만한 멍이나 붓기는 다 빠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수술 후 1, 2주가 지나면 사회생활에 무리가 없을 정도로 자연스러워집니다. 완전히 부드러운 인상이 되는 건 한 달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눈꺼풀을 뒤집었을 때 안쪽에 보이는 게 결막인데요. 그 결막 안으로 절개를 해서 수술을 하기 때문에 겉으로 보이는 흉터는 없습니다. 부작용으로 가장 중요한 건 출혈인데요. 눈 밑 안와지방에는 크고 작은 혈관이 있습니다. 수술 과정에서 그 지혈이 제대로 되지 않았거나 아니면 지혈을 제대로 하고 나오더라도 추후에 어떠한 이유에서든 출혈이 다시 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출혈이 지속되다가 안구 뒷공간으로 넘어갈 수 있는데요. 이 안구 뒷공간은 굉장히 한정된 공간이기 때문에 계속 지속되는 경우 시신경을 압박을 할 수 있고, 그러면 시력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수술 도중에 안구의 움직임에 관여하는 근육을 다칠 수 있는데요. 일시적으로 사물이 두 개로 보이는 복시가 생길 수 있지만 대부분은 시간이 지나면 호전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드물게는 지방 흡수가 균일하게 되지 않으면서 매끄럽지 않은 라인이 생길 수 있고 일시적인 감각 저하도 생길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부작용들은 매우 드물게 발생하지만 수술 직후에 혹은 집에 가서라도 안구에 통증이 있거나 수술 부위가 자꾸 부어오르거나 하면 병원 측으로 연락을 주시면 적절한 조치를 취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수술 같은 경우는 과도한 교정으로 매끄럽지 않은 라인이 생기거나 불충분한 교정으로 재발하는 경우에 재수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부작용이나 재수술은 숙련된 의사에게 수술받는다면 발생률은 매우 낮습니다. 이분은 비교적 젊은 나이인데도 이 눈물고랑과 눈밑이 좀 꺼져 보이는 상태로 앞볼과의 라인이 매끄럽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실제 환자분 나이보다 나이가 들어 보이고 피곤해 보이는 인상을 주는 상태입니다. 단순 지방 제거만으로는 눈밑이 더 꺼져 보일 수 있고 앞볼과 이어지는 라인을 매끄럽게 해줘야 하기 때문에 좀 재배치를 선택을 했고요. 눈밑과 앞볼이 이어지는 라인이 훨씬 매끄럽게 개선되었고 피곤해 보이는 인상도 훨씬 좋아지셨습니다. 이 눈물고랑을 중심으로 앞광대 볼륨이 좀 부족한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지방이식을 통해 볼륨감을 좀 키워줌으로써 눈밑과 앞볼이 이어지는 곳에 매끄러운 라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수술 후에도 남아있는 다크서클은 색소 침착이 주 원인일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색소 레이저나 피부과에서 치료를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눈밑지방 재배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눈 밑의 고민으로 수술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에이비성형외과 손지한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